안녕하세요. 좋은 행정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및 등기기록의 일부인 신탁원부는 누구든 볼 수 있도록 공시된 문서이므로 법률 행위 등을 하기 전에 이 문서를 확인하지 않음으로써 인하여 발생된 손해나 책임은 모두 자신에게 귀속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탁원부를 발급받는 방법과 신탁원부에 기재된 위탁자와 수탁자 간에 체결된 신탁계약의 내용 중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 및 신탁 관련 중요 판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탁원부 발급 방법은요. 인터넷 검색창에서 대한민국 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하여 회원가입하고 로그인해서 주소 입력창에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발급받을 부동산 주소를 입력하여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등기부라고 줄여서 말하죠. 등기부를 발급받습니다. 등기부 갑구, 등기부는 갑구와 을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갑구에 보면 아래 사진 예와 같이 신탁원부 옆에 문서 번호가 보입니다. 부동산 열람 발급은 일반 문서 발급이고 이와 달리 신탁원부는 영구보존 문서에 해당하므로 위 신탁원부 번호를 확인 후에 다시 영구보존 문서를 신청하여 발급받아야 합니다. 만약 미리 신탁원부 번호를 알고 있다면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즉 등기부를 발급받지 않고 아래와 같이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등기소에 로그인된 상태에서 신탁 원부를 발급받을 부동산 주소 및 등기부상에 있는 문서번호, 즉 신탁원부 번호를 입력합니다. 주소와 문서번호를 입력 후에 팝업 창이 뜨는데요. 팝업된 창에서 열람 또는 발급 및 영구보존 문서 목록, 요 영구보존 문서 목록, 그리고 열람을 체크하고 용도는 열람을 체크하고 추가사항에 영구보존 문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입력했던 부동산의 주소와 문서번호, 즉 신탁원부 번호를 확인한 후에 메모를 해두고 다음을 체크합니다. 주소와 신탁원부 번호, 등기부상 이 번호가 중요하죠. 신탁원부 번호, 문서번호 이렇게 확인한 다음 결제창이 뜨는데요. 결제창이 나오면 신용카드나 은행 입금 등 원하는 결제 방법을 선택하여 결제를 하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와 신탁원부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서류가 보여지면은 저장이나 인쇄가 가능합니다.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 열람이나 발급 신청 시 이렇게 결제창에 뜨고, 열람 같은 경우에는 용도가 열람 같은 경우에는 한 통에 700원입니다. 그리고 결제 버튼을 누르면 결제로 진행되어서 이렇게 간편결제 또는 일반결제 중 선택하여 결제를 합니다. 신탁계약 내용 확인하기. 신탁 요거는 요 부분은 등기부 갑구의 내용인데요. 신탁은 소유권에 관한 사항에 해당되기 때문에 갑구에 표시됩니다. 그리고 소유권 보존 시 원래 이 소유자, 즉 위탁자죠. 위탁자 내용은 이 부분에 기재가 되고, 요 위탁자가 보유한 소유권을 여기는 지금 공유자가 두 사람이 공유가 되어 있는데요. 이 공유자 전원 지분 전부를 이전을 등기 원인은 신탁이라고 이전을 하게 되어 신탁 계약을 해서 접수는 등기소의 접수는 2024년 12월 28일 날 접수를 하고 접수 번호가 여기 기재되겠죠. 그래서 위탁자 그리고 수탁자, 수탁자는 공공신탁 주식회사입니다. 그래서 요 등기 목적은 신탁이면서 신탁할 시 주의사항은 신탁원부 번호가 기재되고, 신탁 주의사항은 이 부동산에 관하여 임대차 등의 법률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등기사항 증명서뿐만 아니라 등기기록의 일부인 신탁원부를 통하여 신탁의 목적, 수익자, 신탁재산의 관리 및 처분에 관한 신탁조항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부기등기까지 별도로 해놓은 등기부입니다. 을구에는 저당권 등 소유권 이외의 권리 관한 사항이 기재되는데요. 그러한 내용이 없으면 기록사항 없음으로 표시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의 갑구 부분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기재되고 신탁은 대외적으로 소유권이 위탁자로부터 수탁자에게 이전되므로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재하는 갑구에 기재되는 것입니다. 위 사례 부기등기 2-1에 별도로 기재한 신탁 주의사항에 보이듯이 임대차 등의 법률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뿐만 아니라 등기기록의 일부인 신탁원부를 통하여 위탁자와 수탁자 간에 체결된 신탁계약의 내용인 신탁의 목적, 수익자, 신탁재산의 관리 및 처분에 관한 신탁 조항 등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신탁원부는 첫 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위탁자, 수탁자, 그 다음에 우선수익자. 우선수익자는 이 위탁자가 대출을 받은 은행입니다. 우선수익자는 대출은행, 즉 금융기관이고, 그 다음에 이러한 신탁 원부는 법원에서 관리하므로 법무사가 이러한 업무를 담당합니다. 이 내용은 부동산 담보신탁에서의 신탁 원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의 경우 계약서에는 부동산의 표시, 부동산 담보신탁계약서, 이 신탁계약서는 신탁특약이 포함되겠죠. 및 별첨 서류 등이 기재됩니다. 부동산 담보신탁계약의 목적은 채무자의 우선 수익자에 대한 채무 이행을 담보하기 위하여 위탁자는 신탁부동산의 소유권을 수탁자에게 이전하고 수탁자는 신탁부동산의 소유권을 보존 관리하며 신탁계약에서 정해진 사유가 발생하면 신탁부동산을 처분하여 그 처분 대가 등 신탁재산을 이 신탁계약에 정해진 바에 따라 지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에서 위탁자는 신탁부동산을 수탁자에게 위탁하는 자이고, 수탁자란 신탁계약 내용에 따라 신탁부동산을 신탁재산으로 인수하는 자를 말합니다. 수익자란 신탁계약에 의거 신탁재산으로부터 금전의 지급을 받거나 그 밖에 신탁계약상의 권리와 의무를 부담하는 자로서 보통 대출기관을 말합니다.
임대차 동의서. 부동산 담보 신탁이 되어 있는 부동산을 임차하려는 경우 그 부동산의 임대차에 대하여 수탁자는 물론 수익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며 임차 보증금의 수납 및 반환 의무가 누구에게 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아래 사례 우선 수익자의 임대차 동의서에도 수익자가 위탁자에게 임대차 계약에 대한 동의는 해주되 임대차 보증금의 반환 의무가 위탁자에게 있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본건 부동산의 보조, 관리 및 운영, 제반, 임대차 관련 업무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그 책임을 부담한다라고 약정이 되어 있습니다. 즉 소유권은 수탁자에게 있으므로 소유권이 없는 임대인이, 즉 위탁자가 보증금을 반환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약정은 임대차 보증금은 신탁계약 정산 시 우선 수익자의 채권보다 선순위임을 인지하고 있다. 즉, 이 내용은 신탁계약 종료 시에 대금 정산을 하는데 그 대금 정산을 할 때 대출기관이 대출한 대출채권보다 임대차 보증금을 먼저 내어주겠다는 내용도 함께 기재하여 임차인에게 안심을 주려는 임대차 동의서입니다. 동의서의 내용입니다. 임대차 동의서를 보면 임대차 목적물의 주소, 임대인, 위탁자, 인적사항이 들어가고 임차인도 들어가겠죠. 수탁자는 수탁, 신탁 주식회사입니다. 당사는 상기 부동산 담보 신탁계약의 우선 수익자로서 다음과 같이 임대차 계약에 동의한다 라고 내용을 위에서 불러드린 내용이, 말씀드린 내용이 이렇게 기재됩니다. 즉 본건 부동산의 보존 관리 및 운영, 제반, 임대차 관련 업무에 대해서는 임대인, 위탁자가 그 책임을 부담한다. 다음 형광펜으로 칠한 부분은 임대차 보증금은 신탁계약 정산 시 우선 수익자의 채권보다 선순위임을 인지하고 있다라고 명시하여 임대차 보증금이 대출받은 그 채권보다 더 먼저 배당 등을 받을 수 있다는 약정 내용입니다. 신탁부동산의 임대차 관련해서 중요한 판례를 소개하겠습니다. 판례에 의하면 신탁등기 이후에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이 수탁자와 우선수익자의 동의를 받아 임대차를 체결하였다 하더라도 신탁계약상의 약정으로 보증금 반환은 위탁자에게만 청구할 수 있다고 약정하였다면 임대차 목적물이 제3자에게 양도된 경우, 예를 들어서 경매 같은 경우로 넘어간 경우, 매매나 경매로 넘어간 경우 그 제3자에 대해서는 대항력이 없다. 즉 임차인은 새로 낙찰을 받거나 매수인에게 보증금을 받을 수 없다, 주장할 수 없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 담보 신탁이 되어 있는 부동산을 임차하려는 경우 임차인은 반드시 임대차에 대한 수탁자 및 수익자의 동의 여부와 임대차 보증금의 수납 및 반환 의무가 누구에게 있는지, 임대차 보증금이 수익자의 채권에 우선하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상 신탁 원부의 발급 방법과 임대차 시 신탁 원부의 내용 중 확인해야 할 사항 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